우리나라 성씨는 왜 외국에 나가면 김, 팍, 캥, 초 하는 식으로 표기될까요? 어, 사실 그냥 우리가 그렇게 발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한국인들은 단어의 시작점에서 그, 느, 즈, 브 같은 발음, 그러니까 유성음을 내지 못해요. 예를 들어 예사소리 기역이랑 거센소리 키역이 있으면 우리는 보통 이걸 영어의 G와 K에 각각 대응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사실 그림이나 크림이나 외국인들이 들을 땐 둘 다 K, 즉 무성음입니다. 니가 가라 하와이 할 때처럼 단어의 중간에 올 때에만 G처럼 들리죠. 기역 말고 디귿, 비읍, 지읒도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들리는 대로만 적으면 초선, 김치, 푸센이 되는 거예요. 아니 그럼 우리 한국인들은 이걸 어떻게 구분하고 있는 거냐? 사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악센트, 즉 음의 높낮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자, 해보세요. 병원, 평원. 병원 할 때보다 평원 할 때 음을 더 높게 발음했죠. 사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이런 악센트까지를 발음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. 중세 한국어에는 성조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러다 한 이백 년 지나면 성조가 다시 생길 수도 있겠는데요.